기도 준비됐어요.
예, 갑니다.
연필로 한번 해보시죠. 테스 형 이제 사투리로 흔한 흔하니까 찾, 아 이거 아니구나.
이거는 후지 테스.
아 이절이 아 테스 형님 하도 오랜만 왔다 갔다 하는데 테스 형님아 세상이 와 이카노 와 이렇거든 빡시노 사투리로
예, 예. 이제 소크라테스 형님이 답가를 합니다. 진성 선배님 목소리로.
아, 왔다 갔다 해.
예, 목 푸세요.
아, 바로 준비됐습니다. 오케이. 진성으로 한번 답가를 보내드리면 호랑이가 찾아서 전승에서 와붙대 오사거리 둘러싼 놈 시끄러워 죽겠다. 이런 식으로.
재밌죠? <laughs> 이제 어, 맛배기로 이렇게 또 한번 우리 저희가 공연 행사 다닐 때는 이걸 절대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필살기인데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이게. 오늘 특별히 또 동네잖아. 동네잖아. 예. 저희가 사는 동네고 하다 보니까 오늘 필 한번 보여드렸고, 이번에는 어떤 곡으로 이제부터 좀 신나게 함께 즐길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
예, 지금부터 여러분들 같이 저희 왕탁과 함께 하나가 되는 시간 가질까 하는데 괜찮겠습니까? 네. 이번 노래도 어 이제 왕현 형이 쓴 곡인데 정말 신납니다. 같이 이렇게 놀기 좋은 제일 좋은 곡인 것 같아요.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제목이 춤을 추자라는 곡인데 춤이 좀 간단하죠. 좀 어려워요.
춤이, 춤을 또 만들었는데 너무 힘든 춤을 만들었어요. 한번 따라 하시려나 모르겠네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시작! 하나, 둘, 셋. 둘, 둘, 셋. 셋.
쉬워 보이죠?
<laughs>
제가 두고 봅니다. 지켜봅니다. 네.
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웬만하시면, 웬만하면 같이 일어나셔서 괜찮겠습니까?
네. 네네, 한번 즐겨볼까요?
어떨까요?
더울 때 또 이렇게 하시면 운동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고, 예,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.
좋습니다.
편하신, 예, 자세로 하시면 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네.
엉덩이 바람도 좀 넣고.
궁디 땀 티나요. 네.
준비됐습니까? 네. 가보겠습니다. 춤을 추자! 손 박수!
헤이!
준비하시고 one, two, three, four! 손가락!
버스 타고 버스 타고 내가 왔다. 우엉탕이 왔다. 감사합니다. 두 주먹 불끈 쥐고 나 샷다.
어차피 가는 인생 웃으며 간다.
예. 이판 사판 공사판 몸 모으고 달리자. 근심 걱정하지 말고 놀아봅시다.
다같이
왕타 따라 춤을 춰. 왕타 따라 춤을 춰. 모두 함께 춤을 춰보자. 손 높이 흔들고 엉덩이도 흔들고 신나게 놀아보자. 춤을 추자 춤을 춰.
이들 김미애 선생님과 함께 가자. 좋습니다.
기차 타고 기차 타고 내가 왔다 영장에 왔다. 예. 두 주먹 불끈 쥐고 나 섰다.
어차피 가는 인생 웃으며 간다.
예. 이판 사판 공사판 몸 모으고 달리자. 근심 걱정하지 말고 놀아봅시다.
이에 따라 춤을
미에 따라 춤을 춰. 미에 따라 춤을 춰. 모두 함께 춤을 춰보자. 예. 손머리로 손 높이 흔들고 엉덩이도 흔들고 신나게 놀아보자. 춤을 추자 춤을 춰. 한 번 더. 신나게 놀아보자. 춤을 추자 춤을 춰.
김미애 선생님과 함께 춤!